안녕하세요, 나태. 이 응. 저 빨리 형님 안 가? 빨리. 응. 어디 가십니까? 아, 초록색이네. 가둬놨더니 아주 그냥 답답해 죽겠지. 탔어. 근데 모두의 평화를 위해서 넌좀 갇혀 있어야 됩니다. 발전기 끝나면 풀어 줄게. 말아말이이나생각아어 괜찮아. 물물 계속 주면 살아나. 나무래기처럼 바짝 말랐네요. 바로 옮겨 심었어야 되는데 뽑아 놓고 하루 이틀 있다가 심었더니 좀 시들해요. 땡땡땡땡땡. 잘 뿌리고 있네. 그래 봤는데 이렇게 때리면서 움직이는 거아아아 안돼. 아, 아. 아, 네, 다 했다. 어, 비올것 같네. 오늘 웨다 체킹해봤어? 아까 구글, 뭐가 알아요? 말안 해. 구글이 비올것 같은데. 진짜? 음? 아비좀 내려야지. 아이고. 다 도망가는데. 아이고. 친구 왔다. 친구, 그래도 걔는 싫대. 음, 뭐야? 이거 맛있어? อร่อยค่ะ, 광หวาน. แต่ว่ายอยู่กินมดตอนนี้ 그래, 다음에 따먹자. 오늘은 나타가 피자를 해준다 그래서 이따가 피자 하려고요. 어왜 와? 항아리 파덕 피자 한번 만들어보려고. 뭐야? 안이 250ml, 2 스푼 컷. 군티 소리지.

<목소리> 예, 예예예꿔야 돼? 네, 탕 저번에 부셀 때잘 됐는데 들어가려고 뭐 하는 봐봐 탕 어, 어 응. 아, 알았어 와, 쉽겠다 탕면 나잖아 응, 차라리 이렇게 라리 있어 라 그럼 그래. 어, 소금? 응 뭐야? 아니야 왔어? <laughs> 나랑 똑같네 난 여기다 붙여놓는데 <laughs> 오빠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보잖아 아, 소금? So 10스푼 3스푼 섞어 섞어 20분? 2나티 20나티 20분 반죽 해줍니다 잘해 기가 막히지 이거 맛있잖아 너무 안돼 일단 이렇게 도우가 다 됐습니다 เท่ตช mm. ้าเลยกูเดเทปักสโก้เทปกไปแค่นี้ค่ะไม่ไม่ไม่ต้องแบบปิ้งแรปปิ้งอเต้แค่นี้ค่ะคุณอิโวอวเก็บสิจิบอะไรกันน้าทายาทำอะไนี่ค่ะพิซซ่าอิโวซอสเครื่องซอสเซจิแล้วก็ไม่ยิ่งปูเบคอนใส่แล้วก็อะไรท็อปปิ้งซอสพุดปิ้งผุดดิ้งก็เกซอส แมววอสต์ส์ทูดับเบิลอาชั่วโม่างคะอแล้ก็เดี๋ยเดีเรามาเช็คกินงไดค่ะกันเคกิ้งขาั๊กคิดอะไรหรอคะอันนี้กระเสร็จแล้วอันนี้แฮซองมัสสัตค่ะอืออนี่น่าทำไม่เหน็ดล่าสัปามันดูมันดรุนทําัสัตว์ที่มีทั้งหมดเจแล้วค่ะว่าทีอยู่ไหมอ๋ออ๋อทินโอซากก็กลมมาชิมแน่เนดดแลตัว 맛있어? 아니 초콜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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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것 초콜렛 맛있어? 아니 초니다아어아 아니 초콜렛 맛있어? 약간 놀다에가이야들거 음~ 옆모 뒤에 지저분한 거 청소하는 휠체어 사러 왔어요. 어, 이런 모자 좀감성 있는데요. 너무 수고다니까. 이거 좀 좋은데, 팥끈이 있으면 좋은데, 팥끈은 만들면 되잖아요. 나 사야겠는데. 어, 이거 면 되겠다. 큰 거는 무겁기만 할것 같고 스틸이야 어, 네. 아, 그거 하자 편해, 편해. 이제 나무로 된게 맨날 빠져가지고 네. 필요했는데 이게 딱 좋네 네. 곡괭이 그거 하자 비트코인 좀 많이 캐려고요 지나가는 길에 이제 세븐 들려서 저는 피자 만드는데 그거는 그거 좀사려고요 네. 컵라면, 황 맛. 어, 순대라면. 순대 짜장라면도 있나요? 다음에 지 파파오 미. 파파 누나. 파 치킨 치즈. 베이컨. 아니치다만 <laughs> 뭐야 그거? 오케이 라면 이거 맛있잖아 몰라 이거 이거 맛있어 응. 저희가 저번에 끓여먹었던 라면이 이거예요 무사파 마마무사 맞어? <laughs> 마마무사 이름이 마마무사던데 이 제품들도 맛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있길 이거 한번 먹어보자 한국 라면 좀비슷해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오케이 제품 이거 그거 아니에요? 닭다리 과자 두 개만 사겠습니다. 예요 우리 리지 여기는 저희 영상에 가끔씩 등장하는 보통 시내 에 먹자 먹자 거리. 어? 여기가 맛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딱 입구에서부터 튀김 냄새가 딱 나면서 되게 다양한. 엄마, 엄마, 누예. 엄 엄마, 가스 어요

비온다와 올해 첫비다첫비첫눈이 아니라 첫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시꺼너해요하늘이 오빠 나 타. I want to buy boat 카. I want boat. 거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 이거 너무 맛 이거 피자를 해야 되는데 첫 비가 내려서 큰일 났네요 저기. 응? 음? 레디 레디 한국말 뭐야? 준비. 준비해요. <목> 어 생선 왔어. 앞으로 돌아와. 겉피 어, 안맞아 그럼 거기까지 다안 맞는구나. 이야 비 조금밖에 안올거같더니 엄청나게 오네. 완전 시커매졌네요. 어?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고야지 그래, 이렇게요 먹어, <laughs> 뭐아 아니, 마 먹어, 엄마! 로자 지자 밥, 밥, 밥 로자, 로자 안돼안 돼, 너엄마야 어? 다 젖었네, 나는? 다 젖었어요 이거 너무 비미라이 그냥 전기를 해야지, 뭐안 되네 이렉닉바까좀 기다려 보자 아이 땅방이 또 나왔으니까 뚝포 먹고 놀아. 육포고 <목소리> 가운데가 이제 생선 뼈예요. 엄청 두껍거든요? 그게 연어 병인가? 이게큰 그, 그 뼈는 무슨 뼈지? 발정난개 음. 음. 마냥이란 말이 딱 너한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뤄질 수 없는 사랑이었나? 보사가 찾았나? ย่องแฮนเซลวันนี้ทำอะไรวันนี้ทำพิซซ่าวันนี้พวกเราอยากทำพิซซ่าอะไรพิซซ่าพิซซ่าสหน้าอะไรหน้าไข่แดงที่ไข่แดงที่ไข่แดงที่ไข่แดงที่ไข่แดงพิซซ่าแ้วถ้าอยากทำพิซซ่าดับโบว์ดับโบว์ดับโบว์ดับโบว์ทิปโป้ทิปโป้ทิปโป้ชีสเดียวชีสพิซแน่ทั่วโลกไปจ้าน้ำแ็งเดียว อันนี้ก็ปล่อยไว้อย่างนี้ไม่ต้ 아이고 고마웠어요. 탈출해 가지고 아. 나다가 한1% 정도 쳐서 갔는데 못잡았어2 k m 와라 이거. t o 게좀그강아지따라갔어 toma 주하 이렇게. 운모 놓고 매압. 잘된 거야? 잘ค่ะ.오충분럽다 재밌? 응. บอกแล้วนะคะตัล <cuarto> ล <beauty> ่า like ีเวนนี่ียนะาะอีกเก่งกันอ่ะโทรกไงอันนี้นตัลล่ายูทูบเบอร์นะคะเป็นน้าจ่าเทปุกน้าจ่าเป็นเชฟสี่เรนองเนี้ยชดารเช ต้องทำให้บางๆเหรออยากกินหนาได้แล้วบางมันสุกง่ายไงเอาแบบหนาดีกว่าหนูชอบหนา 보메토르, 베이컨. 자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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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세요 이거 이름이 파파 피자예요. 파사라 파파예요. 어공 행복 없어요. 너무 파파예요. 이거. 이나가 쌓이에요? 이에요나 쌓이에요. 나 쌓이에요. 이요 짐. 쌓이에요. 나 쌓이에요. 이이요나 쌓이에요. 나 I d 줘 n t know. I don't k n o 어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어요 o w I don't know. I don't k

맛은 있을 것 같아요. Oh 오, 맛 오, 다 oh. oh. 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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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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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왜맛있요오맛있 음! 까놓아요 응빠가가 아요 막 미컬 칼랑 이올린냄이어 있잖아 그럼 여기 계피가 나까 여기 칼랑 바이어 없어 큰 건데 나 맞아 저건 내가 더 오래 해야 돼 음. 그리고 더블로 하면 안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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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위에 천천히 있고 밑으로 빨리 더익게 해야지. 맛있่อยแต่ว่าไม่สุก.นี่อะไรเงี้했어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요 어디 너음 ไปไหน? 어머, 삐끗 칩건이오 펫지. 5분에 자꾸 하나를 오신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피자를 만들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